이른바 땅콩회항으로 물의를 빚었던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에 이어 이번엔 동생 조현민 대한항공 전무가 광고회사 직원에게 물을 끼얹는 갑질을 했답니다. 논란이 되자 황급히 물컵을 던져서 물이 튀었을 뿐 물을 뿌린 것은 아니라고 사과를 했던데 뭐 사람 근처로 물컵 던지는 게 더 무서운 거 아닌가? 아무튼 일각에서는 그 집안 내력이다, 인성이 글렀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은데요. 사실 이게 그들만의 문제겠느냐라는 겁니다. 단지 부잣집에서 오냐오냐 아나무인으로 자랐기 때문만이 아니라 재벌의 갑질에 우리 사회가 너무 쉽게 용인하고 봐줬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당장 이재용 삼성 부회장도 권력자에게 뇌물을 주고 불법 승계를 받아도 무죄라고 풀어주잖아요. 땅콩회항의 조현아 전 부사장도 이미 경영에 복귀를 했죠. 이런 나라에서 재벌들이 뭐가 무섭겠습니까? 재벌개혁, 경제민주화가 왜 필요한지 똑똑히 보여줍니다.